네, 안녕하십니까. 길쌤입니다. 네, 오늘 길쌤과 함께하는 바둑교실. 바로 양투더, 단투더, 수, 매, 단수, 양단수입니다. 양단수는요, 우리가 한 팔은 한 팔, 한 팔은 한 팔이라고 하지만 두 쪽 팔을 다 피면 양팔이라고 하죠. 맞습니다. 양단수는 돌 하나로 바로 두 개의 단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화면 보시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는 것은 백돌 하나를 단수 쳤기 때문에 단수라고 합니다. 단수는 어떻습니까? 다음 백돌 차례에 도망가면 끝. 자, 양단수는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보시죠. 한 번에 두 곳을 단수치게 되는 것을 바로 양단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백돌이 만약 위쪽에 있는 백돌을 살리면 나머지 하나를 따내는 겁니다. 자, 그럼 얘를 도망가면 그러면 나머지 하나를 따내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기술이죠. 넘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들이 항상 바둑을 두면서 오해하는 것이 나는 죽일 수 있고 상대방은 나를 죽일 수 없다. 맞나요? 그렇죠. 상대방도 나를 양단수 칠 수 있다 이겁니다. 만약 지금 백돌 차례라고 쳤을 때 백돌이 이곳에 두면 위쪽을 도망가면 아래쪽이 잡히고 아래쪽을 도망가면 위쪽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흑돌은 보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보강. 나의 약점을 찾아서 안전하게 지키자는 이야기죠. 어디를 지켜야 될까요? 상대방이 두고 싶은 그곳! 양단수가 되는 그곳을 바로 지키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양단수가 해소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